많이 힘드시죠? 몸으로 솜사탕이 올라올 때마다 버겁고 때론 앓아누울 정도로 아프다면, 인생에서 한번 겪을까 말까 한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몰려와 정신을 차리기 힘들다면, 매일 누군가가 내 감정을 건드려 욱하고 돈 때문에 밤잠을 설치면서도 어떻게든 한 달을 넘겨가고 있다면 당신은 잘 가고 있는 것입니다. 빛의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. 내 안에 잠들어 있던 동물적인 본성, 살기, 그리고 나라는 에고를 비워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내면의 작은 빛 한 줌을 들고 칠흑 같은 내 어둠 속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. 힘든 일이 다가왔을 때, 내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, 몸과 마음이 너무 아파 괴로울 때, 이 순간이야말로 내 안의 어둠을 빛으로 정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. 반면에 빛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힘들지 않고 평온하다면 다시 한번 나를 돌아보아야 합니다. 빛이 내 안의 어둠을 정화할 기회를 주었는데 내가 외면하거나 피하지는 않았는지, 이 길을 걷고 있지 않으면서 빛의 길을 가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, 내가 진실로 빛으로 밝아지길 원한다면 나의 영혼은, 나의 빛은 끝없이 나를 성장시킬 경험을 보내줍니다. 그 경험을 통해 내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나의 어둠과 마주하게 되고 그것을 내려놓거나 빛으로 정화했을 때만이 진실로 나의 존재가 밝아집니다.